안녕하세요. 수의차 사기사기 23입니다. 오늘은 코란도 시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안 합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자, 코란도 시 클럽비 4륜 파크고요. 2013년시 2013년 1월 경유 오토 흰색이 86,000km입니다 4륜입니다 그 다음에 키로수까지 연식이 비해 짧은 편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 휠가 타이어 상태고요 엔진 룸자 운전도, 조우도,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 86,000km입니다 조우도 시트, 운전소 시트, 뒷좌석 시트 깨끗합니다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내비 후방 핸들 열선 4륜이고요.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방향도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코란도 시4륜의 파크 말씀드리면서요. 자수이차싸기닭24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신명 판매와 성립로프 고지 공개 원칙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는 모토 아래 w w w 수이차싸기닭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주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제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메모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토이초토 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코란도 시 클럽 B 4륜의 파크 말씀드리면서요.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신한손해 보험이고요. 키로수는 86,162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도 코란도 시사르네 파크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어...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 요 V자 크크있습다더보보이이클클해해주면 w w 수입차차싸게사기 o m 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e 사 o 국산차 수입차 o u 모델 b 로스 가격 다나오니 y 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코란도 C 5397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 2, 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수입차 싸게 사기 2, 2, 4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룰렛 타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코란도 씨 사렴파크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